코드 형식으로 해줘. 이렇게 하면 파이썬 코드 개발도 해주고, 우리가 뭐 자바를 쓰면 자바 코드 형식으로 해주고 이렇게 다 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하면, 그래서 저는 이제 엠아이티, 서울대, 스탠포드에서 이렇게 해서 활용성 이렇게 해서 됩니다. 다시 저도 이거 봤는데 어 이게 별로, 아씨, 야, 너 이 정도밖에 안 되니? <laughs> 그래서 제가 그 협업 가능한 컨텐츠를 포함해서인데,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그 글로벌 기업이라고 하면 우리끼리 하면 알아듣지만 지피티는 정확하게 해줘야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괄호 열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명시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명시했냐면 아도비, 엠에스, 유니티 등의 글로벌 아이씨티를 해서 이제 프롬프트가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브라켓 안에 넣으시면 되고 괄호 안에 이렇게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연구 수행 기간, 연구 개발 내용, 연구 개발 필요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데 이거를 한글로 번역해주면 좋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한글로 번역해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열 번째, 무조건 영어로 물어보시고 영어로 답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과 부분만 한글로 번역해줘. 이렇게 해야지 accuracy가 높습니다. 그 다음에 표절. 어, 이거 잠깐만요. 이거, 아, 이거 표절을 피하는 타로법이 있는데, 아, 녹음이 돼서 이거, 이거는 <laughs> 쉬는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타로법이나 표절 예방하는 법이나 어떻게 하는 법, 이거는 나중에 쉬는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똑같이 관련 시장 현황에서 또는 판매 전략 이런 식으로 명시를 해주면 지피티는 내가 원하는 걸 좀 더 정확도를 가지고 있게 답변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지피티가 이상하다, 정확도가 떨어진다라고 할 때 우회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어떻게 했죠? 글로벌에서 아이씨티 이렇게 해서 놓고 시장 현황 해가지고 시장 현황이, 야, 내가 원하는 시장 현황은 시장의 사이즈가 아니라 돈을 벌어야 되니까 판매 전략에 관련된 시장 전략이야라고 명시를 해주면 얘가 context 기반의 초고대 에이아이를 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자, 이걸 적으세요. 이 프롬프트 하나 개발하는데 제가 어, 지금 일 년 반을 <laughs> 지피티를 강의를 했는데 어, 이거 한 거는 대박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봐도. 그래서 잘 보시면 제가 쓴 건데요. 현업에서 필요한 이걸 먼저 넣었고, 두 번째 어, 현업에서 뭐가 필요하니? 이게 필요해. 그래서 넣고, 그러면 이거 필요해서 그럼 나는 이거를 그 영어 전공이 아닌데 영어는 어, 예를 들면 나는 어떤 여인 어떤 뭐뭐를 어, 먹고 싶어. 그냥 먹고 싶은 게 뭐뭐한 뭐뭐 관련된 뭐뭐인 이렇게 영어는 수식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때 쓰는 어, 동사가 관련해서입니다. 이거 쓰시면 돼요. 이렇게 쓰면 그 이해가 이제 뒤에의 수식어를 그대로 끌고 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글로벌 시장 현황, 국내 시장 현황, 판매 전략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팁, <laughs> 이 팁인데 이거를 어, 타이핑이 엄청 귀찮으시잖아요. 자, 이거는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다음에 자, 꼭 아래 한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엠에스 워드를 넣으셔야 됩니다. 호환이 안 됩니다. 컨트롤 V를 한 다음에 여기 보면 두 번째 서식 병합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서식 병합. 이렇게 하면 서식 그대로 돌아옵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지피티에서 컨트롤 V를 누른 다음에 아래 한글 안 됩니다. 엠에스 워드만 써야 됩니다. 여기서 두 번째에 서식 병합 하면 이 그대로 가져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아마 이제 그 시간을 엄청나게 세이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까지 한 게 제가 이제 보고서 쓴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제 결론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 저도 이 프롬프트 하나하나를 개발하는데 시간을 엄청 들였는데, 제안 목적, 현업에서 필요한 컨텐츠 개발 방법, 그 다음에 시장 조사 뭐뭐뭐, 그 다음에 뭐뭐가 있고, 이래서 우리의 제안 목적이 이거입니다. 이런 형태로 하고 이거를 영어나 아니면 뭐 논문을 기재하고 싶은 데에다 쓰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를